무선 게이밍 키보드의 새로운 표준, 커세어 K57 RGB 무선 게이밍 일반형 키보드를 만나보세요. 이 키보드는 강력한 무선 연결과 뛰어난 타건감으로 게이머와 사무실 사용자 모두에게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선이 없는 자유로움 덕분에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RGB 조명은 개인 취향에 맞게 화려하게 꾸밀 수 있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또한 내구성 높은 키 스위치와 정밀한 타이핑 경험이 결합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연결 덕분에 경쟁이 치열한 게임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으며 휴대성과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커세어 K57 RGB 무선 키보드로 새로운 게이밍 경험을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